안녕하십니까. 안세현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 가지 강의 중에서 업종별로 한번 몇 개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안세재경저널 7월 31일자의 요 내지에 보면 이렇게 음식점업 외식에 대한 여러 가지 세계 투명, 그 다음에 세금 납세된 쟁점을 이렇게 10가지 쟁점으로 제가 구분해서 써봤습니다. 보시고요. 자, 이걸 내가 그대로 내용 요약해서 그냥 보시면 됩니다. 자, 음식점이나 외식업 모든 회계 세무 쟁점은 특별히 업종을 가리지 않고 다 똑같이 거의 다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형평과세 원칙 때문에 어느 업종이나 이런 거를 이제 더 우대할 수가 없고, 단지 이제 규모에 따라서 대기업이냐 중견기업이냐 중소기업이냐 그런 거는 이제 차이는 좀 있지요. 소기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그러나 업종에 대한 차이는 별로 없는데, 그래도 우리가 가장 많이 보이는 게 나가보면 외식업, 음식점이잖아요. 우리나라 자영업자의 아마 한 100만 정도 점포 이상이 있는 게 이제 이쪽 업종 100만 넘을 거예요. 아마 200만 정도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많은데 <clears throat> 프랜차이즈까지 하면은 투명 쟁점, 그럼 세금제 쟁점 4까지 한번 봅시다. 먼저 매출 분야부터 한번 보면, 우리가 이제 이게 손익계산서가 쭉 이렇게 있다 보면 항상 매출부터 봐야 되죠. 매출이 어떻게 되냐, 그다음 원가가 어떻게 될 것이냐. 매출, 이게 기본적 현금 수입 업종이죠. 아무래도 물론 여기서 신용카드를 1,000원도 다 내고 그러지만, 그래도 일부분 현금으로 내기도 하고 그러니까 귀찮으니까 대부분 신용카드 거래하지만 현금 매출 일부 있다. 현금 영수증을 이제 끊어주긴 하는데 아닌 경우도 있으니까, 그럴 때 이제 매출 누락의 문제가 생기고 회계 불분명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업자는 원칙적으로 현금 매출액을 무조건 매일 사업용 계좌 입금을 시켜야 된다. 그래야 이게 입증이 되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매입에 대해서 매출에 대응되는 변동 비용이 되는 것이죠. 항상. 그래서 적격 증빙이 필요하다. 그래서 매출만큼에 대한 매입이 이제 각 기간마다 기간 구분해서 따지면 비슷하게 나오죠. 물론 이제 어떤 기간 말에 많이 구입하면 다음 기간에 적게 구입하는 것이고, 올 연말에 많이 구입하면 내년까지 2월에 쓰는 거니까 재고자산을 계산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변동이 된다. 납품 상대방이 영세농민 등 적격증빙이 불비하다. 그래서 계산서를 끊어주기 어려운 사람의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실제 예금으로 입금하거나 아니면 이제 적격 증빙을 잘 철저히 입수 관리를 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가급적 이 <clears throat> 계산서라도 발행할 수 있는 사업자 등록이 있는 농어민으로부터 구입을 하는 게 좋겠다, 그런 얘기죠. 세 번째 이제 인건비가 이렇게 있는데, 주방이나 객실에 근무하는 인건비 지급에 대해서 신고 실적을 철저히 구분해 가지고, 지금은 이제 매 6개월, 올해부터 6개월 단위로 소득직 명세서를 개별로, 이 사람별로, 인별로 작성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아마 소득이 적으면 정부에서 근로장려금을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저희 회계 세무사와 같은 대리인들이 더 바빠졌죠. 옛날에는 6개월 단위로 그냥 총 지급명세만 냈는데 이제는 6개월 단위로 각자의 지급명세 다 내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1년에 한 번씩 내는데 그런 게 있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인건비 중에서 근로자, 알바, 불법 취업자에 대한 소득신고가 안 되면 사업주의 소득에 가산되기 때문에 이만큼만 신고될 게 불분명한 것들은 자기 소득에 가산되니까 35%나 38% 높은 세율로 적용받게 돼서 굉장히 불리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철저히 적격증빙이 나올 수 있는 인건비로 잘 구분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각종 운영비, 여기 이제 각종 운영비가 있는데 이제 적격증빙 역시 관리해야 되고, 매입부자 지급임차료 이런 감가상각비도 있고, 점포유지비용 증빙이 꼭 입수가 돼야 되겠다. 그다음 외식업의 경비율표가 매년 이제 5월 초에 고시되는데 단순경비율표, 기준경비율표가 있죠. 단순경비율은 보통 이제 외식업을 보면 85 내지 91%까지 인정이 되고, 그래서 이제 10%의 소득 정도가 이제 있는 것 같고, 기준경비율도 한 10% 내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씩 음식점에 따라 틀린데 비슷해요. 그래서 기준경비율을 할 때는 총 매출액에서 적격증빙이 입수되는 원가, 즉 세금계산서나 계산서, 신용카드, 그 다음에 급여 자료 이런 것이 있는 적격증빙 입수된 증빙을 빼고 나중에 그냥 약간의 짜투리 비용으로서 매출의 10% 정도를 빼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득신고하는데, 이렇게 소득신고를 이 경비율표를 하게 되는 걸 우리는 실제기장 신고가 아니고 추계신고라고 하는데, 추계신고는 어떻게 되느냐. 실제기장 신고는 이제 자기가 스스로 하거나 아니면 외부 회계사나 세무사한테 맡겨놓은 방법이 있고, 이거 하기 싫으면 추계신고를 할 수가 있는데, 추계신고는 이제 소득에 대한 가산율이라는 게 2.6배나 복식부기자 3.2배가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사실은 추계신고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최종 추계소득에 대해서 매출에 이제 이렇게 2.6배나 3.2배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추계소득에 대해서 이 소득은 총 매출의 30% 내지 40%까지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실제보다 많게 되기 때문에 추계신고는 상당히 불리한, 아주 극단적인 경우 외에는 하지 않는 게 좋다. 왜냐하면 지금은 소득 가산 비율이 복식부기자에는 3.2배가 되기 때문에 아무리 단순경비율 85% 적용해서 15%만 소득해다 여기다 3.2배를 곱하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45%가 되니까 매출의 45% 소득이 되는 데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건 불리하게 돼 있다는 얘기죠.
그다음 만약에 이제 외식업이나 음식점업이 면세와 과세를 겸용할 때는 구분 격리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특히 이제 공통 매입세액이 있을 때는 면세와 과세 속에서 구분 매입해가지고 매출 쪽에 대응하는 그 구분된 금액만 매입세 공제를 받는 것이다. 이걸 해야 되고, 그다음 이제 일부 의제 매입세 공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매출 속에 이 투입된 원재료 중에서 이제 과세되는 원재료가 있지 않습니까? 이 과세되는 원재료의 비율만큼에 대해서 매입세 공제를 빼주는 것인데, 면세 농산물 구입액 곱하기 자신의 과세사업 비율을 이제 과세 매출, 면세하고 매출 비율을 곱해가지고 그 비율 중에서 의제 매입세 공제율을 빼는데, 의제 매입세 공제율은 이제 개인의 경우는 108분의 8, 8% 정도 되고, 이제 올해 연말까지만 2억 이하에 대해서 9%가 됩니다. 109분의 9. 법인 사업자의 경우는 106분의 6, 6% 정도 되고, 이제 과세 유흥장소 술집 같은 경우는 104분의 4가 된다. 왜냐하면 거기는 부가가치가 크지 않습니까? 테이블당 값이 딱딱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작게 하고 있습니다. 의제매입세 공제라는 개념이 특히 음식점업에는 의제매입세 공제라는 개념이 특별히 규정이 되어 있다. 그런 얘기죠. 그다음 이제 음식점업은 이제 각자 사람들한테 가급적 신용카드로 매출을 발행한 차원에서 신용카드 매출세 공제라는 특별한 혜택이 있는데, 일반적 1.3%를 해주고 음식점업은 2.6%를 해줍니다. 그래서 세액 공제 해주는 게 있고, 그럼 만약에 어떤 우리 여러분 가면 이제 이렇게 이제 음식점에 정육식당 이렇게 해서 있지 않습니까? 이 정육식당의 면세 매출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음식점 매출 중에서 정육 고기 부분은 별도로 그냥 미가공 식료품 면세 매출로 해서 10% 부가세가 없는 걸로 해서 미가공 식료품으로 따로 따로 구분해서 적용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증빙해 보면 이제 과세 매출 분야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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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써 있고, 미가공 식료품 얼마 이렇게 해서 합계 얼마, 여기는 10% 부가세가 있는 것이고 여기는 10% 부가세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두 개 합해서 따로 쓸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음식점에 대해서도, 음식점에서 그러니까 뭐냐, 의제매입세 공제의 개념, 그다음 과세면세의 구분 개념, 그다음 신용카드 매출 부가 발행 개념, 그다음 정육식당에서 면세 매출 이렇게 구분하는 거 외에 나머지들은 다 다른 업종에서도 매출 매입, 인건비, 각종 운영비 이런 거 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상현 대표 박윤종 회계사였습니다.